이게 누구야? 아가야? 뭐 먹어, 태희? 뭐 먹어? 태희 뭐 먹어? 응? 뭐 먹어, 태희? 쫀득이 먹어?
응.
음. 앙, 맛있어? 앙, 맛있어? 앙, 했어, 태희야?
응.
암냠냠냠 먹었어? 엄냠냠냠 먹었어?
응.
야, 엄냠냠냠 먹었어? 아, 이야, 많이 먹었네. 야무지게 뜯어먹고 있네. 옥수수 냄새.
응.
옥수수 냄새.
전분으로 한 것 같아.
음, 옥수수 전분이야.
전분을 이렇게 결 만들어 가지고.
음. 음. 맛있어?
응.
응.
짜장.
짜장?
예.
짜장?
응.
짜장? 응?
뭐? <laughs> 그건 또 뭐야? 짜장이야 그게?
아직 한국말을 못해요. 안녕. 바이바이. 이야. <laughs> 안녕.
듣기부.